서밋 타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다꾸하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다꾸는 스꾸식으로 해볼 거고요. 사연은 더보기란에 있는 저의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많이 밀려 있어요. 꽤 많아서 빠르게, 그렇지만 세밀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은비님은 왠지 면접을 한 번에 잘 붙으실 것 같아요. 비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짧고 굵죠? 면접 잘 보는 방법은 서로 면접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접 뜻이 직접 만나서 인품이나 언행 따위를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나와 있어요. 나와 다른 성향, 성격, 문화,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몇 년을 같이 일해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신중하게 고르는 거죠. 면접관 분들도 여러분들이 회사에, 알바 현장에 적합한 사람인지 테스트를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그 회사가 나와 맞는 곳인지 테스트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럼 면접 볼 때 말실수도 덜하게 되고 눈도 안 피하게 되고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너무 기본적인 것도 말씀드려보자면 면접 시간에 절대 늦지 마세요. 이거는 정말 기본인데 너무 딱 맞춰가거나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늦게 도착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도 운이 좋으면 붙을 수 있겠지만 시간 약속은 정말 기본이니까. 그리고 옷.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입고 가시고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샌들 신으면서 맨발로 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더워도 양말이나 스타킹을 꼭 신고 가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면접에서 떨어졌다. 그래도 낙심하지 마세요. 아, 내가 부족한가? 모자란가? 이런 생각이 쌓이면 다음 면접 볼 때 영향을 미치거든요. 움츠러들지 말고 나에게 준비된 현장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사연은 은비님, 죄송한데요. 은비상점 신상 스티커 언제 나와요? 바쁘신 건 알겠는데 빨리 제작해주세요. 지갑 열 준비되어 있다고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laughs> 뭔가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귀여운 느낌이 들까요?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월에는 오미크론 걸려서 아파가지고 제작을 못했고 유월에는 알바 시작하고 여유가 없어서 제작을 못했어요. 적응 기간이 어느 정도 끝났으니까 슬슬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디어는 다 짰거든요. 이제 디자인만 발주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번 달 안으로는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쨌든 저도 아프고 바쁘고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찾아오는 거니까요. 지금처럼 계속 응원해주시고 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사연은요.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진짜 그냥 이렇게만 보내주셨어요. <laughs> 역대급 짧은 사연. 제가 어디서 봤는데요. 공부는 대뇌를 발달시키는 과정 중에 하나래요. 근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와닿지 않을 수 있잖아요. 대뇌를 발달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돼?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신뢰감을 높여주는 거래요. 열 개 중에 열 개를 몰랐던 내가 공부를 하면서 열 개 중에 한 개를 알게 됐어. 그럴 때 자기 신뢰감이 높아진대요. 이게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존감을 높여라, 자신감을 가져라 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근데 실천은 잘 안 되죠. 그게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갑자기 뿅 하고 자존감과 자신감이 생기지 않아요. 자기를 믿는 믿음, 해낼 수 있다, 잘 해내왔다 라는 그 경험이 쌓여야 자존감도 자신감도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했었잖아요. 학습지 교사도 했었고 유치원 교사도 했었는데요. 대부분 어머님들께서 아이들이 맞춰온 개수보다 틀린 개수에 더 집중을 하시더라고요. 다섯 개 중에 한 개를 틀리면 맞춘 네 개보다 한 개를 왜 틀렸냐면서 뭐라고 하시거나 그 자리에 앉혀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보는데 좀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 불러서 네 개 맞춘 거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먹을 거 사주고 그랬거든요. 단순히 점수만 가지고 아이들에게 접근하면 아이들이 자기 신뢰감을 쌓기 어려워요. 그리고 배움을 즐거워하지 않게 될 거예요.
틀리는 경험은 반드시 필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오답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더라도 격려와 칭찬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이가 속상해하고 좌절하지 않도록 케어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분들은 공부를 잘 해야 한다는 부담을 버리고 다른 친구와 비교하는 의식도 버리고 그냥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성적도 조금씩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 네 번째 사연은 좀 길어가지고 제가 요약을 해왔는데요. 은비님, 제가 삼 년 칠 개월 동안 좋아하는 짱남이 있어요. 요즘 더 가깝게 지내면서 더더더더 좋아하게 되었는데요. 짱남이 저의 첫사랑인데 고백을 확 해버릴까요? 진짜 걔랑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설레서 미치겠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불타는 사랑을 하고 계시네요. 이런 사랑 문제는 진짜 케바케인데 혹시라도 흑역사를 만들고 싶지 않다, 자존심을 지키고 싶다 라는 마음이 더 크면 짱남도 사연자분을 좋아한다는 확신이 들 때 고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존심 따위 필요 없어. 거절당해도 미련 없이 직진해보고 싶어 라는 마음이 더 크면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삼 년 칠 개월이나 좋아했다고 했으니까 저는 후자를 추천해요. 그 긴 기간 동안 다른 여사친들이랑 막 웃고 떠드는 모습도 봤을 거고 썸 타는 사이가 아니었다면 서운할 게 없는 사이지만 서운한 게 분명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꽤 있었을 텐데 잘 견뎌내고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이 정도 멘탈이면 고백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같은 학교 같은 반이면 고백했다가 차이면 마주치는 것 자체가 되게 어색하고 그럴 텐데 좀 어렵네요. 아무쪼록 우리 사연자분 마음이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사연은 은비님, 저는 남편이 다 좋은데 코를 너무 심하게 고는 게 싫어요. 잘 때 너무 힘들거든요. 몸을 옆으로 돌려서 재워보기도 하고 코골이 완화 방지 기구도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효과가 없네요. 은비님 남편은 코 안 골아요? 두 분 너무 달달해 보여요. 각방 쓸 것 같진 않은데 저도 그러고 싶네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제 남편도 코골이가 정말 심했어요. 그래서 코골이 수술을 시켰거든요. 그 이후에 양압기를 끼고 자는데 이제 코를 안 골아요. 그래서 둘 다 편하게 손잡고 달달하게 잘 잡니다.
단순히 코만 안 고는 수준이 아니고요. 남편도 더 깊게 잘 자게 된다고 수술하기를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비용은 이백만 원이 넘었는데 실비를 적용하니까 실제로 지불한 비용은 한 오십만 원 정도? 괜찮죠? 완전 강추합니다. 인터넷에 코골이 수술을 검색하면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잘 알아보시고 남편분과도 잘 상의해보세요. 상담하는 동안 거의 다 꾸몄네요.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끝! 바로 일기를 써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틀치 다꾸가 끝났습니다. 저 스꾸 실력이 점점 늘고 있지 않나요? 귀여운 스티커에 어울리는 예쁜 마테가 많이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마테 선물해주신 악동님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여러분 hi! 오늘은 투머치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각양각색 다꾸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해보려고요. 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 어디 제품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은비상점 제품이에요. 근데 품절됐어요. 제가 이번에 신상템 들고 오면서 같이 재입고 시켜놓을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어서 상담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비님. 저도 고민이 있어서 보내봐요. 요즘 제가 어떤 사람에게 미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저를 엄청 싫어해서 괴롭히는 건 아닌데 그런 느낌 있잖아요. 서로 싫어하는 걸 알고 있는 느낌? 불편해요. 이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이 사연을 보내주신 이유는 앞으로도 계속 봐야 하는 관계니까 보내주신 거겠죠?
다신 안 볼 관계면 문제될 게 없을 테니까. 음, 아직 적군은 아닌데 언제든 적군이 될 수 있는 조금은 위태로운 관계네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안고 가시면 어떨까요? 굳이 이 관계를 풀어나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아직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풀 게 없단 말이에요. 서로 싫어하는 게 느껴지는 관계라고 하지만 진짜 말 그대로 느낌이잖아요. 확정되지 않은 일에 에너지를 쏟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연자분께서 우리 대화 좀 하자. 오해가 있다면 풀고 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라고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도 상대방은 다를 수 있어요. 뭐야 갑자기? 날 싫어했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반대로 이건 좀 한마디 해야겠어 라면서 상대를 자극하는 말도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너가 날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 알거든? 근데 아무리 그래도 예의는 지켜줬으면 좋겠어. 이런 말 있죠. 이거는 내가 너의 적군이야 라는 거를 대놓고 말해주는 셈이에요. 나에게 크게 영향을 미치는 적군이 아니면 그냥 냅두세요. 지금 이런 관계, 서로를 싫어하는 느낌은 있지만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는 관계. 이런 관계는 그냥 넘어가는 지혜도 필요한 것 같아요. 굳이 큰 적으로 돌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사연자분을 위해서요. 본인이 힘들거든요. 아셨죠? 일곱 번째 사연은 안녕하세요. 부끄럽지만 저도 다꾸 유튜버예요. 반년 정도 했는데 너무 힘드네요. 며칠 동안 열심히 편집해서 영상 올렸는데 사람들이 잘 안 본다거나 악플이 달린다거나 구독자가 줄어든다거나 그러면 화도 나고 좌절도 돼요. 은비님 포함해서 다른 유튜버들은 잘 나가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요. 은비님은 이런 적 없나요? 이럴 땐 어떻게 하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유튜브가 사실 숫자가 되게 적나라하게 보여지는 공간이잖아요. 구독자 수, 좋아요 수, 댓글과 조회수 등등 다 보여지는 곳. 이걸 직장 생활로 표현하면 월급이 다 공개되고 누가 인정받고 누가 관심을 못 받는지 다 공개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비교의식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반년이 넘어서 구독자 천 명이 겨우겨우 넘었거든요. 반년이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일 년의 반인데. 수익도 없고 인정도 못 받으면 불안하죠. 속상하기도 하고.
저는 유튜브 초반에 매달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당첨되려고 되게 영상 열심히 잘 봐주시고 소통도 잘 해주셨던 분들이 이벤트 물품 받고 잠수? 타는 걸 보면서 약간 현타가 오기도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많지만 함께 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난 왜 감사가 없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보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더 자주 하잖아요. 예전에는 삼 개월 안에 구독자 오백 명 늘려야지 이런 목표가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기준도 세우지 않아요. 포기한 게 아니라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 대신 성실하고 꾸준하게 이 자리에 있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목표에 숫자를 빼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다태기 시즌이잖아요. 우리는 연말 연초에 좀 잘 나가는 유튜버들? 그러다 보니까 다태기 시즌인데도 꾸준히 저와 함께 해주시는 분들, 댓글과 좋아요로 힘 주시는 분들, 선물 보내주시는 분들께 더 감사한 거 있죠? 우리 사연자분도 얻고 싶은 거 말고 이미 얻은 것에 감사함을 고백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악플은 진짜 신경 쓰지 마세요. 좀 세게 말하면 가치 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가치 없는 행동을 한 거예요. 거기에 영향받지 마세요. 아셨죠? 그 다음 마지막 사연입니다. 이 사연도 좀 길어서 제가 요약해왔어요. 은비님 안녕하세요. 저와 남자친구는 결혼을 전제로 이 년 반째 만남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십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같은 회사를 다니는데 이 일이 힘든 일이거든요. 얼마나 힘든지 아시기에 속상해하시고 나이 차이도 좀 있어서 반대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응원해주시면 좋겠는데 속상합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 응원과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결혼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아니면 더 늦기 전에 그만둬야 할까요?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정말 쉽지 않은 길을 걷고 계시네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그만두고 얼마 안 돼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님께서는 제가 마음에 안 드셨던 것 같아요. 인사드리고 딱 자리에 앉자마자 너 실업자라며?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요즘 맞벌이 시대인데 결혼 전에 일을 그만뒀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셨겠죠. 그리고 저랑 남편은 기독교 신자인데 시댁은 제사 문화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부딪히는 거예요. 저보고 제사를 지내라고 하셨는데 제가 거절했거든요. 그 자리에 가서 음식도 하고 열심히 돕겠습니다. 하지만 절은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더더욱 반대를 하셨죠. 남편에게 너희 결혼식에 나는 안 가겠다 라고 하셨더라고요. 저희 집도 그랬어요. 제가 유치원 일을 그만두고 문구사장 일과 크리에이터 일을 준비했는데 온전히 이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알바? 하지 마. 직장? 안 다녀도 돼. 지금 너가 하고 싶은 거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해봐. 하시면서 엄카를 쥐어주셨어요. <laughs> 그런 와중에 딸이 갑자기 결혼할래요. 근데 알바 정도는 하면서 크리에이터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니까 엄마가 화가 나신 거예요. 왜? 네 남친이 너보고 돈 벌어오래? 결혼하지 마. 내가 너 고생시키려고 결혼시키는 줄 알아? 그냥 엄마 밑에서 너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면서 살아. 이 결혼 반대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양쪽 집안이 다 결혼을 반대하는 상황이었죠. 근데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하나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금도 망설이고 주춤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확신이 있었거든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사람이야. 라는 확신. 이 사람과 미래를 그려봤을 때 행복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부모님들을 설득시켰어요. 결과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여기서 사연자분과 우리 커플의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확신과 그 확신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이게 나아가는 태도가 좀 다르죠. 사연자분은 아직 조금 망설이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럴 땐 진짜 진지하게 고민해보세요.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조금 더 결혼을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이 사람이야. 후회 없어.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이야. 라는 확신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계속 도전하세요. 저도 같이 기도해드릴게요. 짠! 이렇게 해서 이틀치 투머치 다꾸도 끝났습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이었길 바라고요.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도 짧게 들고 왔어요. 다른 부부와 함께 놀았던 영상인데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
어, 왜 사우더스트가 있나? 올려보니까 좀 썩는다.
<laughs> 그쵸?
조금 걱정되네.
왜 왜?
고기가 생각보다 썩어.
남편 이거 육백오십 줄 맞춰줘봐.
진짜 없어.
혹시 내 말이 나오는 건가요?
말도 나오지.
네. 여보!
구독 구독해 주세요.
여보, 이거 맞춰주세요!
아 진짜.
여보, 내 사랑하는 여보!
와, 오디오 날라가겠다.
아, 진짜 너무
이거 누가 해야겠다.
아,
이거 나오는 건가랑 같이. 아, 왜 쇼인더 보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이거, 이, 이거 올려도 돼요. 저는 얼굴만 안 나오면 다 상관없어. <laughs> 그래서 얼굴만 안 나오면 다 상관없어.
오케이.
사람들도 별로 안 좋아해 너 얼굴.
아, 감사합니다.
왜 그래?
감사합니다.
쇼인더 먹으라네.
실수했어. 맞아, 맞아.
<laughs> 뭐야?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목살 올리고.
목살 올리고. 뭐야? <laughs> 너무 카메라 의식했잖아.
의식했잖아.
어, 이거는 은비 집사님은 어떤 거 드실 거세요? 이거 포? 이건가?
요, 요거, 예, 그거, 그거.
은비 집사님의 이거 맥주예요?
어, 저 맥주. 맥주.
네, 내 거.
오. 어허.
이제 준비는 다 됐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동역자들과 함께 즐거운 포럼의 시간, 정말 행복한 시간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쌈장도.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고기를 잘 구우시네. 음.
음.
아, 이거 새우, 새우도 보여줘야지.
너무 찰떡, 찰떡.
새우도 보여줘야지, 여기 새우.
찰떡, 찰떡. 아, 약 올리는 거예요?
<laughs>
어, 새우.
왜 약 올리는 거야? 술 못 먹으니까?
뭐 요새는 다 라이트
어.
요새는 그냥 하이 빔 키고 가요?
라이트 키게 돼 있어. 원래 주간 주행등 키면 좋아.
응. 요즘, 요즘 다 그냥 그러고 갔어.
근데 우리 주간 주행등
네, 저희가 여기 야경 보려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냥 집에 갔어요. 해가 안 떨어져가지고.
아, 나 말고 나오세요. 아저씨 나오세요.
아, 쪽팔려, 쪽팔려. 저 동상 아니죠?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이에요. 둘이, 둘이 어떻게 찍어줘야 돼?
끝났어.
어머!
몇 시까지요?
어?
아홉 시 십일 분인데?
원래 아홉 시 십 분에 끝나요?
아닌데 원래 한 아홉 시에서 열 시에 끝난다는데.
여기만 끄는 거 아닌가? 다른 데 가보자.
아니 지금 전체 다 꺼진 거 아니야?
다 꺼졌어.
뭐야?
그럼 나만 아까 이거 오프닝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영상 나오고 다음 기회에.
아.
엔지로.
<laughs> 아, 예.
짜자잔.
우와.
음료는?
또 뭐 먹고 싶어?
어때? 그럼 크림, 크림을 드실 거예요?
네,
어. 음, 음료는? 커피 같은 거?
커피 뭐 아메리카노.
음, 맛있겠어가지고.
오빠도 로제가 더 먹고 싶었어?
아니, 나는 지금, 지금 손 닿는 거부터 먹는 거야.
이거 꺼도 될 것 같아.
이거 봐, 여보.
음, 퐁듀야, 퐁듀.
좋을 때다. 오늘의 상영작은 로맨틱 코미디.